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기 위해 주방에서 가스레인지를 켠 후 요리를 시작합니다. 마침 요리 재료가 떨어져 집 앞에 있는 마트에 들렀다 왔습니다. 자리를 잠깐 비운 사이 가스레인지에 불이 붙어 크게 번진 상황입니다. 긴급 상황 발생! 신속히 가스밸브를 잠가주세요. 손에 쥐어진 컨트롤러를 이용해 가스밸브를 돌리세요. 문제 발생! 다음 더 커진 화재를 진압해야 합니다. 점점 불길이 커지고 있는 상황. 가스레인지를 향해 소화기 손잡이를 눌러 분사해주세요. 성공! 완벽하게 진화되었습니다. 출근을 하러 집을 비운 사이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사고를 쳤습니다. 고양이가 인덕션 위로 올라와 전원이 켜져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전기 코드를 뽑아주세요. 문제 발생! 다음 더 커진 화재를 진압해야 합니다. 점점 더 불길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덕션을 향해 소화기 손잡이를 눌러 분사해주세요. 문제 발생! 침착하게 대피할 준비를 하세요. 비상 상황입니다. 화재가 진압되지 않아 불이 훨씬 더 커졌습니다. 신속하게 다음과 같이 대피해주세요. 화재 발생 시 먼저 불이야 라고 크게 소리 지른 후 안전한 장소로 대피해주세요. 침착하게 일일구에 신고 후 사고 위치 및 사고 상황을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전화를 끊지 않고 일일구 지시를 따라주세요.
당신은 누구인가요? 사업주와 노동자 중 선택해주세요.
아, 사장님 오셨어요? 오늘따라 기계가 잘 안 움직여요. 어제 야근할 때는 잘 됐는데.
어, 뭐 잘못 건드린 거 아니야? 기계 전원 빨리 켜봐. 아, 하필 지금처럼 바쁠 때.
아, 예, 아, 안전장비 입을 거 가져올까요?
잠깐 보는 건데 뭘 가져와. 그냥 해.
예, 예. 어, 그럼 전원 켜겠습니다.
현재 납품 기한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빨리 기계를 가동합시다. 프레스기 안쪽에 이물질이 걸려 있습니다. 제거해주세요.
어? 저 안에 낀 거 뭐지? 잘 안 보이네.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
작업 시작 전 기기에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 후 가동해야 합니다. 작업은 무조건 이 인 일 조로 진행하며 특이 상황이 발생 시 행동에 앞서 동료와의 의사소통을 통해 상황을 전달해야 합니다. 중간에 문제가 생길 시 작업자의 안전공간이 확보될 수 있는 길이의 공구로 수리해야 합니다. 안전지주 또는 안전블록을 설치하고 근로자의 신체 일부가 위험 한계에 들어가면 프레스의 작동이 정지되어야 합니다. 이물질을 제거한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작업량의 효율성을 위해 프레스 조작용 스위치에 테이프를 감아 자동으로 움직이게 해두었습니다. 광전자식 방호장치를 무효화합니다.
자자, 더 빨리 하자고. 시간이 촉박해.
조작 스위치를 임의로 개조하면 안 됩니다. 방호장치의 수리, 교체 등의 상황을 제외할 시 광전자식 방호장치를 해제하거나 사용 정지를 해서는 안 됩니다. 슬라이드가 갑자기 작동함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블록을 사용해야 합니다. 납기 기한에 맞추기 위해 작업을 재개합니다. 작업 속도를 올려주세요. 작동 전 금형의 조립 상태, 여유 틈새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보조 브래킷 등의 모서리 부분이나 볼트의 돌출이 없도록 합니다. 작업 시 금형에 정확히 소재를 삽입하여 하부 금형에 파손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어? 방금 무슨 소리지? 사미르, 괜찮아?
집수조 내부에 들어간 사미르에게 이상이 생겼습니다. 그를 구조해주세요. 집수조 출입 전 산소 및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해주세요. 죽은 공기가 다 빠져나왔다면 안전장비를 착용 후 진입해주세요. 표시된 목표점을 향해 내려가세요. 산소 포화도가 하락 중입니다. 가스, 황산수소의 농도가 너무 높습니다. 안전관리자에게 연락하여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구명밧줄을 이용해 사미르를 구출했습니다.